네, 21번입니다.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와 있어요. 첫 번째 문장 주제문으로 먼저 살펴주시고 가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 문장 주제문 확인 한번 해주세요. The development of writing was pioneered not by gossips, storytellers, or poets, but by accountants. 이 문장에서 전체적으로 보셔야 될 게 딱 두 가지 있습니다. 자, 먼저 소재부터 살펴주시면 쓰기의 발달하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장에서 the development of writing, 이게 이 전체적인 글의 글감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이 쓰기의 발달이라는 것은 뭐 되었다? 개척되었습니다. 동그라미 두 개만 쳐봅시다. Not but. 이게 gossip이라든지 이 수다쟁이라든지 이야기꾼 혹은 시인에 의해서 발전된 게 아니라 누구에 의해서? By accountants. 어허, 회계사에 의해서 개척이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 문장은 첫 번째 주제문이지만 또 서술형으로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아주 좋은 표현이 될 겁니다. The earliest writing system이라고 나와 있지. 이 초기의 그 쓰기 시스템은, 가장 초기의 쓰기 시스템은 그것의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디에? Neolithic period라고 나와 있어. 그치? 어떤 신석기 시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신석기 시대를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는 when이라는 관계 부사의 형태가 이어져 있죠. When human first began to switch from 이라는 말 동그라미 한번 쳐볼까요? From 그 다음 저기 뒤쪽에 나와 있는 to a settle 할 때 그 to라는 말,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옮겨가기 시작했을 때, 자, 다시 인간이 처음으로 옮겨가기 시작했을 때인 신석기 시대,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어디에서 이동을 했냐면 수렵과 채집에서 settled lifestyle, 뭐를 기반으로 한, 이 농업을 기초로 한 기반으로 한 정착 생활로 옮겨가기 시작한 이 신석기 시대부터 신석기 시대의 뿌리를 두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맞습니까? 예, 생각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애초에 헌팅이라든지 gathering을 했을 때는 어떤 돈을 주고받고 또는 뭐 물건을 주고받고 할 일이 거의 없었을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나와 있는 것처럼 agriculture에 기반으로 해서 어떤 민족이 정착을 했을 때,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그때는 뭐가 생기겠어요? 이제 빈부가 생기겠지. 이 빈부가 생기다 보니까 더 많이 가진 사람에게 더 적은 사람이 빌리고, 그치? 그럼 빌린 걸 뭐 해야 되겠어? 기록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방금 이야기했던 첫 번째 문장에서 account에 의해서, 회계사에 의해서 쓰기 시스템이 발달되었다라고 이 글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같이 한번 봐봅시다. This shift. 자, 이러한 변화라는 것은 시작했습니다. 약 BC 9500년에 시작했습니다. 어떤 지역에서요. 어떤 지역이냐면 known이라고 나와 있지. 비옥한 초승달 지대라고 알려진 지대입니다. 근데 그것은 아까 그 지역은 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펼쳐져 있습니다. From modern day Egypt, 현대의 이집트에서부터 터키의 남동부 지방까지, 그리고 어디에 아래로는 again to the border between Iraq와 이란 사이의 국경지대까지 뻗어 있는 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which라는 표현 다음에 바로 stretches라는 단수동사 쓰이는 것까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writing이라는 것은 seems to have evolved라는 표현 보이시죠? 이거 해석 정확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서술형으로 한번 꼭 써보셔도 좋은 표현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이 쓰기라는 것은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근데 뒤에 봤더니 evolve가 아니고 to have evolved라는 표현으로 썼을 거란 말이야. 다시 seems라는 이 현재 시제와 to 부정사 evolve 했다라는 시제가 다르단 말이야. 됐어요? 보이는 시제는 현재 시제지만 발달했던 거는 과거이기 때문에 seems to have evolved라는 표현으로 썼겠죠. 자, 다시 쓰기라는 것은 이 지역에서 발달한 것처럼 보입니다. 관습으로부터. 맞아? 뭘 하는 관습이냐면 using clay, small clay pieces, 작은 점토 조각을 사용하는 관습으로부터. 뭐 하기 위해서? To account for, 뭐 하기 위해서? 계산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To account for transaction involving agricultural goods such as grain, sheep and cattle 하고 나와 있어. 뒤쪽에 나와 있는 그 곡물, 양, 소와 같은 이 농업적 상품들을 포함하는 거래 내역을 이 account for 계산하다, 설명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설명하기 위해서 작은 점토 조각을 사용하는 관습으로부터 발달한 것처럼 보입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장을 서술형으로 it을 주어로 한번 쓸 수 있어야 할 겁니다. It을 주어로 한번 써봅시다. 주어 it 가시고 현재 시제 그냥 seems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that 나와 있고 it seems that 주어 그대로 가야 되겠지. 어떻게? Writing이라는 표현 그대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it seems that writing 그 다음에 동사 형태 써줘야 되겠지. 뭐 써줘야 되겠어?
뭐요? Evolved라는 써줘야 되죠. 됐어요? Evolved라는 과거 시제를 써줘야 시제가 다름을 이해할 수 있겠죠. 이해하셨습니까? 됐어. 다시. It seems that writing evolved. 쭉 나머지 써주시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 시제 정확하게 바꿔주시는 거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자, the first written document 하고 나와 있습니다. 처음에 쓰여진, 최초로 쓰여진 문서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괄호 한번 쳐볼까요? which부터 괄호 쳐봅시다. 어디서부터 왔냐면 이라크의, 그치? 어떤 메소포타미아의 도시인 여기에서 발견된, 여기에서 오는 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date back to around 3400년, 기원전 3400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이 첫 번째로 쓰여진 문서는 이라고 나와 있죠. 동사 형태 record하고 나와 있습니다. 기록합니다. 빵의 양, 그리고 어떤 세금의 지불, 그리고 다른 거래들을 기록합니다. 뭐에서? Using, 사용해서. 뭐를? Simple symbols, 간단한 부호, 그리고 marks, 표시들을 사용해서. 어디에다가? 이러한 문자판에다가요. 됐습니까? 그래서 정답은 몇 번으로 갈 수 있어요? 5번으로 갈 수 있습니다. 초기의 글자. 뭐로서의? 경제 활동을 기록하는 수단으로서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됐어요? 경제 활동을 기록하는 수단으로서의 초기의 쓰기 체계 정도라고 이 글의 주제 잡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아까 1번 문장 주제문 정확하게 한번 보시고 4번 문장, 그쵸? seems to have pp 나와 있었던 요 문장 해석 정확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왜 to have pp가 쓰였는지까지도 실제로 여러분 학교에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유까지도 알고 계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it seems that 라는 문장으로 나왔을 때 시제 정확하게 구별하셔가지고 써주시면 제일 좋겠죠?